Big kiss for you.
자, 일단은 쇽지님 448레벨이시고요. 호크아이. 한남평균님 393레벨. 역시 한남평균이시고, 가브리알 브로님 444레벨이시고, 파이팅님이 400레벨. 이렇게 됩니다. 호크아이 4인팟. 준비되면 바로 도시고 각각 녹화해주시면 됩니다. 자, 화이팅! 자, 시작!
저 베르투스
한 대 맞으면서 시작. 화살이 엄청 빗발치네.
이제 풍신조화 파일이 이 파일은 통상적인 파일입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내 자리. 회가 나왔죠. 이게 바로 호크아이의
근데 풍신조화 파일은 후기 가면은 이 사람
매. 뭐야? 간지나. 데미지도 약간 준수하고 간지도 나네?
아니 이 사람 동일 파일인데
뭐지? 뭔지 잘 모르겠고요.
어레기 같아가지고 저번에 그냥 후기 간 건데
<laughs> 호크아이가 아니라서. 아, 저 매가 호크아이 본체야. 좀 준수하네요.
거북이 베르투스
다단히트가 일단 많고. 근데 지금까지 본 걸로는 준수하게 딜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딜이 <laughs> 준수하지 않아. 오, 오케이. 뭐야? 오. 아, 주력기예요. 오, 3만 데미지! 뭡니까? 뭡니까, 뭐예요? 그래도 초반에는 잘 몰랐는데 지금 이제 슬슬 딜이 준수하게 스나이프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 영상 녹화하신 한남평균님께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제 시점 별로 재미없을 거다. 저 장거리 호크아이라고 그러셨는데 그런 스킬 트리의 차이도 아마 분명 존재할 겁니다.
아, 맞아. 압축돼 있는 거. 악어 속에 들어가고
한남평균 이분은 뭐야? 펜리르의 전력. 오, 멋이 있다. 이게 각성기네요.
거북이랑 어레기만
각성기고. 일단 전반적으로 되게 멋이 있는 느낌이야. 그죠?
폴더에 여기가 3개는
아, 스나이프. 도합 데미지가 약 25,000 정도는 나와주는 것 같아요. 간지가 나는 만큼 성능도 괜찮은. 그래서 주변에 막 화살 같은 거 흩뿌리면서 나 있는 것도 딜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약간 간지는 오지네요. 간지 하나는 진짜 오죠. 무력화도 생각보다 팔제비 치고는 팔제비라서 약간 무력화 엄청 안 잡았네!
이게 시간이 1단이라 그런가? 자, 기공사 4인팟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다덴벼 패줄게. 465레벨인데 기공사분들이 대체적으로 레벨이 다 높으시거든요. 다덴벼 패 이분이 장갑 한 파츠 빼고 가기로 했고요. 그리고 질풍권사님 이분도 465레벨 장갑 한 파츠 빼고 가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루치위님 이분도 458레벨이에요. 기공사분들은 다 어디 <laughs> 산속에서 수행하시던 고수분들만 장갑 한 파츠 빼고 가시기로 했고, 그리고 포니님 이분도 마찬가지로 장갑 한 파츠 빼고 가시기로 했습니다. 463레벨이고 이렇게 평균 레벨을 조금 낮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공사분들이 역대급으로 평균 레벨이 높으셔가지고 이렇게 평균 레벨 장갑 한 파츠씩 빼는 걸로 낮춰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레기 기공사 영상이고 기대가 됩니다. 이제 기공사가 평이 약간 극과 극으로 나뉘는 편인 것 같아요. 좋다랑 안 좋, 애매하다 막 이렇게 극과 극, 애매해서 구리다 아니면 좋다 이렇게 나뉘는 것 같은데 봅시다. 일단 뭐야, 데미지 준수해요. 일단 네 자릿수가 기본적으로 뜨고 있어. 계속해서 기본적으로 네 자릿수가 지속적으로 뜨고 있어요. 일전에 배틀마스터 영상 봤을 때랑 이게 뭔가요? <laughs> 이게 뭔가요? 일단 12만 데미지 12만 들어갔고요. 일단은 무력화가 일단 굉장히 빨리 터졌고요. 딜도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각성기랑 뭐 다른 스킬들도 딜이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까지 아니고 아마 준수해요. 다른 스킬들 딜이 준수하고 각성기는 진짜 딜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다. 굉장히 배틀마스터 또 거의 만나자마자 지금 만난 지 한 30초도 안 돼서 바로 무력화가 떴거든요? 기공사 무력화가 되게 좋네. 기공사 <laughs> 무력화 되게 좋은데 딜도 잘 나오고 딜이 굉장히 준수해. 이거 기공, 오, 뭐야, 잡았어? 아니 왜 잡아? 뭐 했어? 뭐 했어?
같은 버서커, 워로드는 아직 안 보내주셨죠? 자, 클라우드로 보내주셨죠. 비트는 안 봐도 되죠. 그냥 암호로 보호되어 있습니다. 암호가 뭐죠? 서버가 여기 잡았습니다. 잡으면서 일단은 버서커. 이게 맞네. 이었네. 그때까지 뭔가 왜냐면은 그 여기서 하면 보이는 게 있어요. CC도 비슷한데 빨간 어레기. 일단 버서커가 생각보다 오 최대한 되게 뽑아냈어요. 다들 아마 time attack, raid 시간 타임 어택이다 보니까 워로드분들 모두 딜로드 세팅을 했을 거예요, 아마. 딜로드 세팅을 다들 했을 거예요. 그걸 감안하고 가셔야 됩니다. 분명 앞에서 머리에서도 마그머스 때리고 뒤에.
일단 여전히 강력한 모습. 딜이 괜찮아요. 여전히 네 자릿수 이상. 그것 네 자릿수도 막 1000, 2000 이거 이렇게 뜨는 게 많은데 그 와중에 5000 이상씩 딜이 꾸준히 떠주고 있거든요 지금. 계속 또 4000 몇, 7000, 8000 막 이렇게 네 자릿수가 되게 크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 이렇게 연타로 네 자리로 계속 들어가니까 누적되는 딜이 또 상당할 거거든요. 지금 벌써 지속딜 좋고 한방딜 좋고 잠수 무력화도 좋고. 자, 곧 무력화가 터질 것 같은데 또 볼 수 있을까요? 그 멋진 지구인들아. 아, 한 번 맞았어요. 자, 일단 잡힌 거 풀어줬고 16,000. 뭔가 몸에서 터졌어. 데미지 6,000. 꾸준하게 또 네 자릿수 띄워주고 있어요. 또 방금 잠깐 4,000, 8,000, 2,000 떴거든요. 또 4,000, 5,000, 8,000, 4,000 또. 이게 장난이 아니야 지금. 다섯 자리가 계속 꾸준히 안 떠서 그렇지 약 막 이렇게 엄청 세다 이런 느낌은 안 나는데. 자, 또 잡힌 거 풀면서 미니 무력화. 원기옥 지금 한 분이 모으고 계시고 19,000. 풍둔 나선 바람의 나선 수리검 지금 들어갔고요. 27,000, 2,000, 3,000. 와, 9,000, 8,000. 또 잡혔어요. 이거 또 미니 무력화 또 들어갈 거거든요. 19,000. 아, 갑니다! 바람의 술! 나선수리검! 67,000. 또 한 명 옆에서 써줬었고요. 뭐야 이거 지금 광포화 아닌가요 지금? 설마? 11,000. 지금 뭔가 베르투스 지금 광포화 같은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근데 이게 무력화가 안 터진다. 누군가 잡혔을 때 미니 무력화 뜨는 거 아니면은 무력화가 좀 안 터지는 편인 것 같아요. 아, 끝났습니다. 무력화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의상이 바람직하시네.